티웨이 가족 여러분, 우리 비행기는 나트랑 깜람 국제공항에 도착했습니다.
Grilled pork barbecue baguette one and spring roll one. 레스참호텔? 어, thank you. 이렇게 사람들이 호텔 그걸 한다고. 근데 공항 근처 자는 것보다 이렇게 나오는 게 더 좋은 것 같아. 이동할 때 그냥 한 방에 해버리는 게 나은 것 같아. 휴마트에 파는 샌드위치입니다. 이 두 개에서 얼마라고? 팔천 원? 먹어보겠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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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무슨가?
나쁘지 않은데? 전 다 익었습니다.
소주 먹어라, 소주. 음. 어? 유나스다.
그치. 어. 저희 오늘 김빈을 갑니다. 환전하러 갑니다. 김빈, 김청, 여기가 청, 청빈. 여긴가 본데? 십칠만 동. 육십오 번 과일집. Yellow 망고. Fresh 망고?
그린망고.
아, green 망고? 음, 이게 제일 맛있다. 새콤하이. Yellow 망고 one and apple 망고 one.
Green이랑 yellow가 삼이고 애플이 오고 그래서 삼만 동에 열 개.
아, 어, 어, 많다. 아, 반미판.
구만 동.
근데 여기는
응. Uh, can I discount with discount?
팔만 천.
Yes. Thank you.
많이 먹었어?
응. 카드는 뭐 확인도 안 하던데? 음, 야, 빵 재고 있어? 막 이러면서. 치즈 없다고? 막 이러면서.
예.
Thank you. 디엠 피자. 이건 팔십일이다, 이거는. 팔십일. 자, 얘는 반미판에서 산 소고기 치즈 반미입니다.
얘는 뭔가요?
얘는 애플망고 추정.
애플 망고요.
얘는 옐로우망고 추정.
뭘? 옐로우 망고.
얘는 씨씨씨씨씨피.
씨씨씨.
아, 이렇게 먹으면 되겠다. 한 개는 돌아갈 것 같아서. 돌아갈까봐 그래요. 돌아갈까봐. 음, 진짜 달다.
맛있어? 애플 망고야?
음,
얘는 그냥 그 우리가 알던 망고. 반 망고.
음, 음.
그지? 이거는 소고기 치즈 반미, 반미판. 우와. 우와.
와, 진짜 맛있다. 와, 진짜 맛있다. 와.
음.
바게트도 안 질겨.
맛있다.
그거 같다. 불고기 베이크.
음, 음.
음.
한국인 진짜 좋아할 맛.
와, 나 이거 또 사 먹네.
이거
음. 먹기. Thank you. 어? 지금 바로 먹어야 될 것 같은데.
대신에 맥주 칠라. 이걸 어떻게 먹는지 알아?
이거? 이거 뭔가 싸는 것 같은데? 물어볼게 내가. Excuse me. Uh, how can I eat this? 아, 오케이 오케이. Thank you. 네.
그냥 다 올려서 치즈 속 빼서
응. 어.
담시장 다 털러 가고 있습니다. 지금 짝퉁털이. 어, 거침없이 가네.
햇살이 너무 뜨거워.
한 무대기 사서 나오는데 다들.
그럼 그럼 당연하지.
어?
흥정의 신이 될 수 있을까요?
시작된 건가? Big size? 와, big이다 big big. How much? 십이? I watch YouTube.
엄청난 흥정이야. 물 달라 한다고.
어, 와.
아, 오케이.
Thank you, thank you. 물도 하나 얻었어. 아, this, this.
<laughs> Here, fine now.
<laughs> Thank you.
Thank you. 다 같은 사람이네.
그런가 보네.
동업하시나 본데?
이거 내가 여기 또 매달겠습니다.
무겁지 않으세요?
어, 저 이거 어차피 이거 하려고 카라비너를 들고 왔기 때문에.
아, 그렇게 하려고 들고 그 용도가 그거였어?
음.
주렁주렁 갑니까?
보부상 아이가 보부상.
남색 바지, 검정 바지, 핑크 바지, 핑크 바지, 원피스, 반팔, 진주 목걸이, 가방.
이제 seven o'clock.
사진 찍으래.
아, 오케이, 오케이. 어, 오케이, 오케이.
백사십만 동.
어, 한 칠만 원 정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어우. 와, 이거 맛있다.
진짜 맛있다. 소스가 붙였는데? 이거 보자, 내 손 예쁠 것 같아.
오, 빰빰빰. 네, 바이.
귀여워. 너무 너무 귀엽다. 설거지 했다, 설거지. 아, 이거? 이거는 고시래지, 고시래. 드디어 찾았네. 왜 여긴 좀 많은데, 근데?
이건 예약이 다르겠지.
이렇게. 아, 진짜 시원하다.
와, 시원하다. 음, 괜찮아. 맛 매워.
음.
안 먹어.
아.
한국에서 소주 이런 거 사오는 사람 몇 병 사왔을까?
법에 안 걸릴 만큼 사왔지. <laughs> 법에 안 걸릴 만큼.
소주 사온 사람.
음.
담시장 괜찮았어.
음.
근데 오빠 생각보다 쇼핑을 즐기더라고.
내가 자라온 서문시장이랑 좀 비슷한 느낌이야. <laughs> 그리고 착해, 사람들이 또.
맛있다.
Loo, skip to my lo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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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kip to my lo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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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kip to my loo, skip to my loo, my darling.
Cows in the pasture, moo, moo, moo. Cows in the pasture, moo, moo, moo. Cows in the